동북아 신한국 연방, 연방의 영토에 있어서 신한국연방국가 영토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에 있어서 신한국연방국가 영토의 표시에는 신한국연방국가 영토를 구성하는 공유, 공유 매립지와 공유수면 매립지는 중국지방은 육지는 이십삼만 구천팔십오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십팔만 팔천삼백칠십칠 평방킬로미터로 면적합계는 사십이만 칠천사백육십이 평방킬로미터이고, 러시아 지방은 육지 삼천오백육십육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오만 사천백삼십칠 평방킬로미터로 면적합계는 오만 칠천칠백삼 평방킬로미터이며, 일본 지방은 육지 삼백, 육지 삼만 이천이백이십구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십사만 삼천육십일 평방킬로미터로 면적 합계는 십칠만 오천삼백육십 평방킬로미터이고, 북한 지방은 육지 십이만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십삼만 이천칠백사 평방킬로미터로 면적 합계는 이십오만 이천칠백사 평방킬로미터이며, 남한지방은 육지 십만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이십팔만 삼천이백오십 평방킬로미터로 면적 합계는 삼십팔만 삼천이백오 평방킬로미터들로 구비해 육지 면적 합계 사십구만 사천오백오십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팔십일만 사백팔십 평방킬로미터로 면적 합계는 백이십구만 육천사백삼십사 평방킬로미터이며, 한반도 중심지에서 반경 육백 킬로미터 거리 이내로 각 국가별로 전체 면적 현황을 세분화하여 형성된 경우의 매립 범위이고, 한반도 중심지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반경으로 형성된 경우의 매립 범위를 구성하는 각 국가별로 전체 면적 현황을 세분화하여 다음과 같이 상세하게 설명하기로 한다. 대한민국 지방은 육지 이십이만 천삼백삼십육 평방킬로미터와 면적 비율은 십 점 육 퍼센트로 구성하며, 중국 지방은 육지 백오십오만 팔천사십오 평방킬로미터와 면적 비율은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구분하고, 러시아 지방은 육지 이천팔십 평방킬로미터와 면적 비율은 영 점 일 퍼센트로 구분하며, 일본 지방은 육지 삼십만 사천오백일 평방킬로미터와 면적 비율은 십사 점 육 퍼센트를 구분하였고, 육지 면적 이백만 이백팔만 오천구백팔십구 평방킬로미터와 해상 면적 이백사십삼만 오천육백십일 평방킬로미터로 면적 비율 합계 백 퍼센트, 총 면적 사백만 오십만 이만 천육백 평방킬로미터로 육지 면적은 전체 면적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 동북아 신한국 연방, 즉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국 동란 격전지인 철의 삼각지 중심 지역의 동북아 일 번지 기준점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반경으로 하는 직경 이천사백 킬로미터 범위 삼천리 내부 영토의 영해를 포함한 것으로 동북아 신한국 연방의 고유한 영토로 확정하고, 동북아 일 번지 기준점에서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 범위의 삼천리 강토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살아서 칠십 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삼백 년 권리를 갖는 자 종신 대통령의 허락과 동의 없이는 절대로 군수 물자 일체를 생산하거나 이동과 군사 행동을 수행할 수 없으며, 동북아 일 번지 기준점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반경으로 구성하는 동북아 삼천 번지 지역 내부로는 국제평화유지군의 통제하에 군사행동은 허락과 승인을 취득하고, 동북아 일 번지 기준점에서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 범위의 삼천리 강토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국토를 강등하여, 강등하며 삼천리 강, 강토 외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각각의 국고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하나, 동북아 평화를 위하여 국경선 없는 국가를 만들고 유네스코 본부의 문화재 보호유산을 등재하기 위함이, 위함이다. 둘, 참혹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과 같은 되풀이하는 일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핵확산 방지를 하기 위함이다. 셋째로, 각 국가 간에는 하나의 동일한 만국화폐를 사용해 자유무역을 형성해 세계 평화를 누려나가도록 하기 위함이다. 등기의 목적, 소유권 보존을 위해 동북아시아 평화를 유지할 목적에서 등기 신청의 필요성에 대해 별지와 같이 설명한다. 신청 근거 규정, 신한국 연방국가 영토 등기헌법 제삼 조 제오 호. 구분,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으로 신청인은 이우성 외 신한국 연방건국 대통령 및 그 이외의 신한국 연방국가 전체 국민 모두를 포함하는 신청자임. 주민등록번호는 오사공육일칠 일일공구사일사, 부산 진구 범천이동 범천로 이십팔 다시 일. 공유매립지 및 공유수면 매립지 시가표준액 및 국민주택 채권 금액. 이천십팔 년 시월 구일 위신청인 이우성, 유네스코 역사보존문화재관리국 기중. 이하 동북아 신한국 연방 유네스코 역사보존문화재 관리에 대하여 경청해 주신 데 대하여 대단히 감사합니다.